대통령 취임식을 목전에 둔 워싱턴 DC는 우려했던 과격단체들의 무장 시위 없이 조용한 주말을 보낼 수 있었으나 2만 국가방위군과 경찰력이 요새를 구축해놓고 원천 봉쇄한 덕분이어서 폭풍 전야와도 같은 초긴장 사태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조셉 바이든 46대 대통령과 카말라 해리스 49대 부통령이 취임하는 20일 59번째 취임식은 코로나 사태와 대선 분쟁, 시위대의 연방의사당 난입 폭력으로 이어지면서 축하 군중 없이 국가방위군과 경찰이 구축해놓은 군 요새 안에서 거행됩니다. 취임식 직전 마지막 일요일이었던 어제 대규모 시위대의 무장 집회가 예고돼 초비상이 걸렸으나 국가방위군 2만 명과 경찰 수천 명을 동원하고 원천 봉쇄한 덕분에 조용한 주말을 보냈습니다. 워싱턴 DC에는 각 주에서 출동한 국가방위군 2만 명이 배치돼 있고 취임식 당일에는 2만 5천 명까지 증강됩니다. 국가방위군 병력은 연방의사당과 백악관 주변에 중무장한 채 배치돼 삼엄한 경계를 펴고 있습니다. 연방의사당 앞과 내셔널몰 등지에는 8피트 높이의 철제 펜스, 차량 차단 장벽 등을 설치해 군 요새를 방불케 하고 있습니다. 비밀경호국, FBI 연방수사국 등 연방사법당국과 의회 경찰, 공원경찰, DC 메트로 경찰, 타 지역 경찰까지 수천 명이 곳곳에 설치된 체크포인트에서 통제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DC 시내에는 방위군들의 장갑차들, 경찰 차량 등만 다니고 소규모 보도진들과 일부 걸어다니는 주민들만 눈에 띄고 있습니다. 버지니아에서 백악관, 내셔널몰, 연방의사당으로 진입하는 도로와 교량, 전철역까지 모두 폐쇄돼 있습니다. 그 때문인 듯 17일에 예고됐던 대규모 항의 시위는 열리지 못했으며 20일에 계획된 100만 민병대 행진도 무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워싱턴 DC 대신에 각 주들의 주도에서 산발적인 시위가 벌어졌으나 연방의사당 난입과 같은 정치 테러는 보고되지 않고 있습니다. 미 전역에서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펜실베니아 등 적어도 13개 주는 주 방위군을 주도들에 긴급 배치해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